안녕하세요. 채박사의 기초이야기 말뚝 컨설팅의 성공 사례를 소개하는 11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부고속철도 1단계 구간 중 평택고가의 기초말뚝을 타입공법에서 SDA 공법으로 설계 변경하고 시공 컨설팅을 수행하여 대한토목학회지의 기술기사로 발표한 내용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강관말뚝을 타입공법으로 시공하던 중 소음으로 인한 민원과 연약 점성토 지반의 진동으로 인근 가옥에 피해가 발생하여 대안으로 검토한 현장 타설 말뚝공법이 소음과 진동, 공사비와 공기에서 분리하여 저진동이 가능한 회전압입 방식으로 기성말뚝을 정착시키는 SDA 공법을 고속철도 현장에선 처음 적용하여 모든 문제를 성공적으로 해결하였습니다. 특히 고정단 피어 기초말뚝에 작용하는 큰 수평 하중을 안전하게 지지해야 하는 고속철도 설계 기준을 준수하기 위해 SDA 공법의 시공 품질과 주입재의 배합비와 주입 방법을 개선하고 말뚝 재하시험에서 설계 기준을 충족함으로써 SDA 공법의 우수한 적용성을 확인하였습니다. 당시 고속철도 구조물 기초설계 표준 시방서 해설하는 타입 말뚝과 현장 타설 말뚝의 지지력 산정식만 규정하고 매입 말뚝은 시공 조건을 고려하여 결정한다라고 제시함에 따라 일본의 매입 말뚝 지지력 제한식을 이용하여 말뚝 길이와 허용 지지력을 산정하고 안전율은 표준 시방서의 타입 말뚝 기준을 따랐습니다. 다만 일본의 제한식으로 산정한 말뚝의 허용 지지력은 신뢰도가 낮아 동지하 시험과 정지하 시험을 실시하여 확인하였습니다. 군말뚝의 3차원 해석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59번 피어의 교축 방향과 교축 직각 방향의 상시, 일시와 지진시 6개 케이스별로 기초 말뚝의 반력과 힘 모멘트, 수평 변위량을 해석한 결과 모든 기초 말뚝은 허용 지지력과 허용 수평 변위를 만족하였습니다. 말뚝 직경과 길이, 설계 지지력 및 지지층 조건을 고려하여 SDA 공법으로 말뚝을 시공할 때 필요한 장비별 규격과 수량을 표 1과 같이 제안하였습니다. 말뚝의 선단부와 주면부에는 동일한 배합비의 시멘트 밀크 또는 시멘트 몰탈 주입제를 사용하도록 제안하였으며 배합비는 표 2, 3과 같습니다. SDA 공법의 시공 순서는 그림 1, 2와 같이 상호 역회전하는 오거와 casing bit로 지반을 천공 및 배토하고 말뚝을 삽입한 후 회전압입하여 천공을 바닥에 정착시킵니다. 또한 시멘트 밀크 또는 시멘트 몰타를 주입하여 슬라임과 교반하고 말뚝의 주면 공간을 충전합니다. 이 현장 이후 회전압입 방식의 SDA 공법을 적용한 사례는 없지만 장차 회전압입 또는 압입 방식의 적용 사례는 증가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피어별로 추가 지반 조사를 실시한 결과 표와 같이 매립층과 상부 퇴적토층은 N값이 0 내지 5 정도로 연약하고 하부 퇴적토층은 중간 조밀하며 풍화 잔류토층과 풍암반이 50m 이상 깊이까지 분포하였습니다. 산정된 말뚝 길이로 설계 지지력 만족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피어 54번의 기초 말뚝을 SDA 공법으로 시험 시공하였으며 수평 지지력과 수평 변위를 확인하기 위해 피어 59번의 기초 말뚝을 시험 시공하였습니다. 주입재의 지지력 증가 및 수평 변위 감소 효과를 검증하기 위해 시멘트 밀크와 시멘트 몰탈로 구분하여 시험 말뚝의 선단부와 주면부에 주입하였습니다.
압축 정지하 시험을 시험 규정의 반복 하중 제어법에 따라 반력 앵커 방식으로 2회 실시하고 자료를 분석한 결과 표 5의 항복 및 극한하중 분석법과 데이비슨 판정법, 표 6의 침하량에 의한 분석법에서 허용 지지력이 모두 135톤 이상 되어 설계 지지력 120톤을 충분히 만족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선단 지지력을 측정할 목적으로 시험 시공 직후에 P54의 C1 및 D1 말뚝에서 초기 동재하 시험을 실시하고 시험 자료를 캡앱 해석한 결과는 표 7과 같으며 표 7과 그림 5A에 의하면 C1 말뚝은 양호한 선단 지지층에 안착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주입재의 충전 효과를 확인하기 위해 시공 후 일주일 경과한 P54의 B5 및 C5 말뚝에서 재항타 동재하 시험을 실시한 결과 표 7과 그림 5BC에서 보는 바와 같이 주면 마찰력이 큰 값으로 증가함에 따라 허용 지지력은 설계 지지력을 큰 값으로 초과하였습니다. 설계 하중 작용 시 말뚝의 수평 변위량이 허용 변위량 조건을 만족하는지 확인하기 위해 P59 고정단 기초 말뚝에서 수평 재하 시험을 실시하였습니다. 감리단 요청에 따라 말뚝 내부를 각각 모래 충전과 두부 보강하고 말뚝머리 자유 조건과 말뚝머리 고정 조건에서 수평 재하 시험을 실시하였습니다. 표 8은 말뚝머리 자유 조건에서 사진 2의 방법으로 시험한 결과이며 설계 하중과 최대 시험 하중에서 허용 수평 변위량보다 작은 값이 측정되었으며 두부 고정 말뚝의 변위가 두부 자유 말뚝의 0.27배 또는 0.25배라는 점을 고려하면 고정단 피어 기초 말뚝은 일시 및 지진 시 매우 작은 수평 변위량이 발생할 것이므로 SDA 공법으로 시공된 기초 말뚝은 안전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말뚝을 항타할 때 발생하는 소음과 지반 진동으로 인한 건설 공해와 기존 매입공법의 지지량 미달 문제를 개선한 SDA 공법을 소개하고 고속철도 현장에서는 처음 적용한 SDA 공법의 철저한 시공 품질 관리를 통해 우수한 지지력과 수평 변위를 확인한 결과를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회전압입 방식으로 말뚝을 정착시키는 SDA 공법은 소음과 지반 진동에 따른 환경 적응성이 높다. 다만 허용 지지력은 지반 및 장비 조건, 시공 품질 수준 및 작업자의 숙련도 등에 좌우되므로 시험 시공 및 재하시험을 실시하여 시공 기준과 설계 지지력을 결정해야 한다. 둘째, SDA 공법은 모든 지반에서 큰 설계 지지력 확보가 가능하여 기존 매입 공법에 비해 안전하고 경제적인 말뚝 시공법이 될 수 있다. 주입재로 사용한 시멘트 몰탈은 시멘트 밀크에 비해 충전 효과는 크지만 주입 방법의 개선이 필요하다. 셋째, 매입 말뚝은 타입 말뚝에 비해 수평 지지력은 작고 수평 변위는 크지만 부배합의 시멘트 밀크로 말뚝 주변 공간을 충전한 결과 연약한 점성토층에서도 말뚝 주변에 soil 시멘트가 일정한 두께로 부착 및 경화되어 큰 수평 지지력과 작은 수평 변위량이 측정되었다.
넷째, 매입 말뚝의 선단을 천공을 바닥에 정착시키는 방법 중 경타 방식은 압입 또는 회전압입 방식에 비해 선단 지지력 확보에 유리하다. 다만 지지층을 확인하는 방법으로 주상도, 구동장치의 전류값, 시험 말뚝 및 배토사에 의한 방법을 함께 활용해야 한다. 다섯째, 기존 매입 말뚝은 타입 말뚝의 설계 효율보다 낮게 적용해도 설계 지지력에 종종 미달하고 있다. 반면에 SDA 말뚝은 높은 설계 효율을 활용할 수 있어 경제적이지만 장비 규격 개선과 표준 설계 및 시공법 개발이 필요하다. 감사의 글. SDA 공법의 우수한 현장 적용성을 확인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 한국고속철도공단 관계자의 결정에 감사하며 독일 감리단의 건전한 시비와 조언은 SDA 공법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키는 계기가 되었고, 일본 삼화기재는 유익한 기술 자료를 제공하고 여러 현장을 방문할 수 있도록 협조하였기에 감사하며, 일본은 매입 말뚝을 시공할 때 말뚝을 자침시킨 후 대부분 압입 또는 회전압입 방식으로 말뚝 선단을 굴착공 바닥에서 직경 이상 이격시켜 개량체 내에 정착시킵니다. 사진은 평택고가 현장의 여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공사 중에 방문한 일본 현장을 보여주며 우리나라의 매입 말뚝 시공법과 여러 면에서 상이하지만 당 현장의 문제를 해결하고 SDA 공법을 표준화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여러 악조건에서도 저와 감리단의 수많은 요청을 열심히 협조하여 SDA 공법으로 시험 시공과 본말뚝 공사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도록 애써준 동부건설 현장의 기술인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